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이 8절부터 13절까지 정말 중요한 부분, 붉은 황혼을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 있고 그 순간에 사라지는 그 붉은 황혼을 바라보면서 기대할 수 있고 부풀어 있을 수 있고 잠시 후면 우리가 천국에서 눈을 뜰 수 있는 그 확실한 소망, 확실한 희망이 있지 않고는 우리 인생의 삶은 허탈하고 어느 순간에 괴로움 속에서 억울하게 인생의 종말을 맞이한다면 정말 억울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그것을 바꿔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희망을 두고 살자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땅의 관점, 땅의 생각, 땅의 모습 바라보면 제한적인, 시간의 제한적인 그런 관점이 우리에게 돌아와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뀌어보니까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고 계시는 거예요. 시간의 개념 속에서 우리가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앙의 사람들은 이 시간이 흘러가는 거, 시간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 정말 하나님의 관점을 가진다면 세월은 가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세월이 점점, 시간이 점점 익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노사연이 부른 그 바램, 그 작가가 쓴 그 가사, 그거는 정확하게 크리스찬의 관점이라는 것을 저는 깨달아 봐요. 농부가 창고에 아름다운 과일을 넣을 때 어떻게 넣느냐? 익은 과일을 넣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세월이 계속 가고 나이가 먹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은 익어가는 거예요. 익어가는 거. 하나님은 온 통짜로 보셔요. 창조 이전부터 창조 이후까지 통짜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통으로. 우리들은 끊어서, 시간이 끊어서 이렇게 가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안고서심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다 알고 있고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이 망가지는 그 시간까지 통으로 보고 계시는 하나님. 어느 순간에 우리도 어느 순간에 그 황혼을 바라보면서 내 인생의 황혼의 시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그때 허탈하고 괴로워하고 망각하고 정말 그냥 두려워하는 그런 황혼이 아니고 그 황혼 뒤에 어마어마한 세계, 황혼 뒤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나라, 그것에 희망을 두고 소망을 두었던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찬양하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한 것을 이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사도 베드로는 우리들에게 잊지 말라고 말하고 있어요. 잊지 말라고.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하나님은 왜 지옥을 만들어서, 하나님은 왜 그렇게 사람들을 많이 죽이고, 하나님은 왜 그렇게 심판을 하고. 아니요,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제까지 오래 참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심정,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장을 우리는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도 하나님이지만 공의로운 것도 하나님이에요. 양면이 다 있어요. 하나님은 아버지의 역할도 있지만 어머니의 역할도 있어요. 사랑과 공의가 완벽하게 갖고 계셔. 하나님은 완전한 너무나도 좋은 선생님이에요. 상벌이 분명하신 하나님이에요. 이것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희망을 두는 사람들은 이것이 이해가 돼요. 성경에 보면 구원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이해한 사람들은 어떤 단어가 끌고 들어오느냐면 회개라는 단어가 이렇게 탁 끌고 들어와요. 여러분, 많은 경우에 회개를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후회하고 회개는 다릅니다. 여러분, 회개 그러면 성경에는 정확하게 표현하는 부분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그 살던 장소에서 아버지 집으로 돌이키는 거예요. 성경에 따른 성경에 보면 합당한 구원의 열매를 맺으라고 돼 있어요. 합당한 구원의 열매. 그건 뭐냐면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깨달아지는 게 뭐냐면 이 땅에 끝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합당한 회개의 열매, 합당한 구원의 열매를 맺지 못한 많은 영혼들에게는 그날은 말 그대로 심판의 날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늘의 시민권을 쥐어주고 있는 확실한 구원의 백성들, 언제든지 주님이 나를 부른다고 해도 아멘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땅의 관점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실력 있는 신앙의 사람들이 되는데 하늘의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심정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영적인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희망을, 우리의 소망을 새 하늘과 새 땅을 중심에 두고 바라볼 줄 아는 사람, 늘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정말 황금 비율을 맞추면서 사는 7대 3. 7은 하나님이고 3은 세상이 언제든지 소망을 새하늘과 새 땅에 둘 수 있는 그런 성도들, 그런 사람들. 오늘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소망이 있는 황혼, 희망이 있는 황혼, 아무리 붉은 황혼을 바라보고 내 종말의 삶을 바라본다 해도 넉넉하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이 참다운 신앙의 사람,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날이 도적같이 임한다 해도 우리는 괜찮아요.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생활신앙인 줄 믿습니다.